백십삼 회 문제입니다. 정우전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시월 사일 제품을 판매하고 아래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밑줄 쳐볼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세금계산서 발급하면 십일 번의 과세죠. 십일 번의 과세, 분개는 혼합으로 해주시면 돼요. 대변에 제품 매출, 대변의 제품 매출 금액은 삼천만 원이 되겠네요. 브이티 예수금, 브이티 예수금이 삼백만 원. 대변에 제품 매출 삼천만 원, 대변에 브이티 예수금이 삼백만 원. 차변에는, <laughs> 차변에는 천만 원은 보통예금 계좌로 수령을 하고 했으니까 차변에 보통예금이 천만 원이고요. 나머지는 외상으로 하였다라고 그랬으니까 외상 매출금이 되겠죠. 외상 매출금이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천삼백만 원. 그래서 메인 매출전표 시월 사일 날짜에 가서 입력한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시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시월 십일일 날짜, 아까가 시월 사일 날짜였었어요. 자, 이번에는 시월 십일일 날짜. 대박식당 세금계산서 발급대상 간이과세자 밑줄 쳐보세요. 세금계산서 발급대상 간이과세자라고 나오면 메인 매출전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메인 매출전표입니다. 생산부 직원들을 회식을 하고 아래 현금 영수증을 수취하였다. 육십일 번의 현금과세입니다. 혼합이고요. 현금으로 해도 되는데 카드만 빼고 그냥 다 뭐로 하자고 그랬어? 혼합으로 통일하자라고 했습니다. 차변에 복리후생비, 차변에 복리후생비가 삼십만 원, 부가세 대급금 삼만 원. 대변에는 모두 현금으로 지급을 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대변에 현금이 삼십삼만 원 확인해 줄 거고, 생산부 직원들이니까 오백 번대로 하셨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십일월 삼일 날짜는 일반 전표겠네요. 제이 공장 건설용 토지를 매입하면서 법령에 따라 액면금액으로 지방채를 매입하고 지방채 매입대금 음, 이백팔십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지급하였습니다. 대변에 보통예금, 대변에 보통예금이 이백팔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차변에 지방채는 단기매매증권으로 분류한다. 단기 매매증권이 얼마가 될까요? 이백육십오만 원.
그럼 나머지 십오만 원이 뭐가 되는 거죠? 토지를 매입할 때 들어가는 거니까 토지가 되겠지요. 차를 살 때는 차량 방고, 건물을 살 때는 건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를 산다든지 건물을 산다든지 토지를 사면 지방채를 반드시 구입해줘야 되는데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의 차이만큼 손해보는 거 취득 원가에 저렇게 포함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십이월 삼일 날짜입니다. 십이월 삼일 날짜. 가나에 대한 외상 매출금 이천이백만 원이 상법상 소멸시효가 완성되었으며 이기확정 부가세법에 의한 대손세공제 신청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이다. 대손세공제를 포함해서 대손회계 처리를 해라. 대손충당금 잔액은 구백만 원으로 확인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외상매출금을 받지 못하는 거죠. 대변에 외상매출금 이천이백. 소멸시효 완성으로 인해서 소멸시효 완성으로 인해서 대손세공제를 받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차변에 브이에이티 예수금, 대손세공제를 받을 때는 브이에이티 예수금 이백만 원을 쓰시면 돼요. 만약에 대손세공제 대상이 아니다라고 나오면 이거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대손세공제 대상이다라고 나올 때만 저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대손충당금이 구백만 원 있으니까 대손충당금 구백. 나머지가 뭐가 될까요? 대손상각비. 나머지 대손상각비가 천백만 원. 나머지 대손상각비는 천백만 원입니다. 참고로 여러분 여기 봐요. 대여금이나 대여금이나 미수금이나 선급금, 선급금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기타의 대손상각비라고 하죠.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 온 대손상각비, 외상매출금 받으러 온 대손상각비, 대여금, 미수금, 선급금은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회계 처리가 되는 겁니다. 외상매출금의 거래처 들어갔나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빠져나와 주시고, 다음 주어진 요구사항에 따라 부가세 신고서 및 부속서류를 작성을 해라. 이기 부가세 예정신고 시월 이십오일에 신고를 하지 못해서 십일월 사일에 기한 후 신고를 하고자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기한 후 신고를 하고자 한다. 여러분, 자, 볼까요? 이기 예정이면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 얘를 시월 이십오일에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시월 이십오일에 신고를 못해서 몇 월 며칠에 십일월 사일에 신고하는 걸 우리가 기한 후 신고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기한 후 신고. 이렇게 기한 후 신고할 때는 일단 이따가 가산세가 나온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으시면 되는데, 이때 가산세는 <laughs> 여기 봐요. 이때 가산세는 일반, 일반 무신고 가산세예요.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일단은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제 계속 읽어볼게요. 회계 처리는 생략하고 과세표준 명세는 신고 구분만 입력할 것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시 부가세 신고서 띄워보자.
부가세 신고서 띄었으면은 띄었어요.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 정기신고예요. 수정신고가 아니라 들어가야지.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 정기신고로 들어가셨으면 입력한 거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출이 오억 원 나와 있죠. 일 번에 들어갑니다. 일 번에 오억 원. 일 번에 오억 원. 그 다음에 신용카드 발행 과세 매출이 천만 원 나와 있죠. 삼 번에 천만 원 들어가시면 되고요. 삼 번에 천만 원. 해외 직수출은 육 번에 들어가면 되죠. 해외 직수출은 육 번에 이억 오천만 원. 해외 직수출은 육 번에 이억 오천만 원 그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육 번에 이억 오천만 원. 자, 이제 매입 자료를 한번 볼까요? 매입 자료 보시면 전자세금계산서 매입 내역이 일반 매입이 있고 접대를 위한 매입이 있고 비품을 매입, 그쵸? 어 근데 비품은 고정자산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고정자산 매입의 십일 번에 십일 번에 일억 원에 천만 원. 일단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먼저 일억 원에 천만 원 입력했으면 나머지 두 개 더해서 일반 매입이랑 접대를 위한 매입 두 개 더해서 삼억 오백만 원이 십 번에 들어간 겁니다. 십 번에 삼억 오백. 부가세는 삼천오십만 원. 부가세는 삼천오십만 원. 그리고 나서 다시 십육 번 찍어주시고요. 십육 번에 접대비 관련된 거 오백에 오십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십육 번 찍고 접대비 관련된 거 오백에 오십만 원. 네, 잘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영수증 매입분 내역 나와있죠, 그쵸? 받아 적어주세요. 현금 영수증 매입분 내역 옆에다 받아 적어주세요. 동그라미 일 번 사천팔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와의 거래. 사천팔백만 원 미만, 사천팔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와의 거래. 동그라미 이 번 접대비 승용차, 접대비 승용차 교통비 입장권, 접대비 승용차 교통비 입장권, 사업과 무관한 것은 입력하지 않는다. 많이 들어봤죠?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매입에는 사천팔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와의 거래, 접대비 승용차 교통비 입장권, 사업과 무관한 것은 입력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문제집 보실래요? 사업과 관련이 없는 매입은 입력하면 안 되겠지? X고요. 일반 매입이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칠백만 원 나와 있습니다. 십사 번 사십일 번에 십사 번 사십일 번 사십일 번에 칠백만 원에 부가세는 칠십만 원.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칠백만 원에 칠십만 원. 됐지요? 기타 사항 한번 볼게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전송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 가산세 계산 시 무신고 적용하고 미납일수는 십 일로 가정한다.
영세율 첨부 서류는 기한 후 신고 시 함께 제출될 예정이다. 그 밖에 경감공제세액은 없다. 여러분 여기 봐요. 칠판. 여기 동그라미 가가 있을 거예요. 가. 동그라미 가. 그 다음에 동그라미 나. 그 다음에 동그라미 다. 동그라미 다에, 동그라미 다의 금액이 얼마 있나 보세요. 동그라미 다의 금액. 동그라미 다의 금액이 천삼십만 원 있죠? 있어요? 천삼십만 원. 천삼십만 원. 얘가 매출세액이고, 동그라미 가가 매출세액, 동그라미 나가 매입세액이에요. 그러면 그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준 거니까 얘가 납부세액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 납부세액 갖고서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천삼십만 원을 갖고 기한후 신고는 기한후 신고는 천삼십만 원 갖고 계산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가산세 찍어보세요. 이십육 번 가산세 찍고, 이십육 번 가산세 찍었니? 찍었어? 일반 무신고 찍어줘야지. 일반 무신고. 몇 번에 있어요? 일반 무신고가 육십구 번. 육십구 번. 잘 봐야 돼. 작성 방법 켜기 찍어보세요. 작성 방법 켜기 찍었니? 찍었니? 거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중간쯤에 납부세액이 몇 프로라고 나와 있어요? 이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죠? 요게 납부세액이란 말이에요. 여기 잘 봐. 요게 납부세액이에요. 그래서 천삼십만 원 곱하기 이십 퍼센트인데 곱하기 일 마이너스 감면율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일 마이너스 감면율이 들어가야 돼요. 감면율은 밑에 거기 또 읽어보세요. 일 개월 이내 수정신고하는 경우에는 몇 프로 감면한다고 나와 있어요? 오십 퍼센트 감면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삼십만 원 입력하고요. 천삼십만 원 입력하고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십만 삼천 원? 아, 백삼만 원? 백삼만 원 입력해 주시면 돼요. 백삼만 원 입력해 주시고 그거 작성 방법 켜기 보는 방법 가르쳐줬지, 그치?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육십구 번에서 작성 방법 켜기 했더니 납부세액이래. 요게, 요게 천삼십만 원이 오시면 되는 거예요. 천삼십만 원 곱하기 이십 퍼센트 곱하기 일 마이너스 감면율. 감면율은 일 개월 이내니까는 오십 퍼센트 적용해서 백삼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십구 번 다음에, 육십구 번 다음에 칠십삼 번 납부지연? 맞아요? 칠십삼 번 납부지연. 그래서 두 번째 납부지연, 납부지연 역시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여기 봐요. 똑같아요. 천삼십만, 천삼십만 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 똑같이 천삼십만 원 입력을 하고 입력했죠? 그러니까 네모난 창이 하나 뜰 거야. 여기 봐. 네모난 창이 뜰 거예요. 당초가 언제라고 그랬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몇 월 며칠? 시월 이십오일이죠. 근데 이거 언제 신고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에 신고하는 거지. 맞아? 그러면은 여기 잠시만, 잠시만. 미납일수 며칠이라고 떴습니까, 여러분? 십 일 떴죠? 얘가 어떻게 떴느냐면 초일 불산입 말일 산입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 봐요. 초일 불산입 말일 산입이면 시월 이십육일부터야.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삼십일 일, 일, 이, 삼, 사. 그래서 십 일이 나온 거예요. 초일 불산입 말일 산입. 얘가 초일이라고 시작하는 날. 그래서 이십오일 날 누락됐으니까 이십육일부터 카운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일, 이, 삼, 사. 미납일수 십 일 나오죠. 그리고, 그리고 미납일수 십 일 곱하기 만분의 이 점 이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만분의 이 점 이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얼마로 계산이 되니? 이만 이천 얼마야? 육백육십 원? 이만 이천, 이만 이천육백육십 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고요. 자, 육십구 번에 천삼십만 원 입력하고 백삼만 원 입력하면 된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 여기는 천삼십만 원 입력하면 이만 이천육백육십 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끝난 게 아니야. 하나 더 나와야 돼요. 영세율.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불성실 가산세가, 자, 이 문제에서 영세율이 있잖아요. 영세율은 몇 번에 있습니까, 여러분들?
칠십사,
칠십사 번에 있어요. 영세율이 얼마 있어요?
이억 오천, 오천,
이억 오천만 원 있어요. 여기, 여기 잘 볼래? 이억 오천만 원 입력하면 이억 오천만 원을 입력하는 거야. 이억 오천만 원 입력하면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에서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얼마가 자동으로 계산이 될까요? 천이백오십만 원 자동으로 계산이 됐죠? 천이, 맞아? 백이십오만 원?
백이십오만,
백이십오만 원. 백이십오만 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됐어요. 백이십오만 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됐는데 이걸 수정을 해줘야 돼요. 자동 계산된 걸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수정. 어떻게 수정을 해주면 되느냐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랑 감면율이 똑같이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도 여기 잠깐만 이쪽에다 쓸게요. 얘도 자, 여기 봐봐. 이억 오천만 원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 곱하기 일 마이너스 감면율이란 말이에요. 일 마이너스 감면율. 감면율은 거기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여기 찍어봐. 여기 찍어봐. 영세율. 찍었니? 거기 감면율 봐봐. 거기 감면율 몇 프로라고 나와 있어? 일 개월 이내.
칠십오,
일 개월 이내지. 지금이 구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지?
아,
여기 잠깐만요. 지금이 십 일 만에 신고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갖다 놓고 감면율 찍어주시면은 일 개월 이내 몇 프로 감면된다고 나와 있어요? 구십 퍼센트 아니라고. 절대 구십 퍼센트 아니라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적용을 해주냐면 얘랑 똑같이 적용을 해주는 거예요. 얘랑 똑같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만 조심하시면 되는 거야. 작성 방법 켜기를 가리는 게 좋겠지. 영세율에서는. 감면율은 얘랑 얘랑 똑같이 적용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을 하면은 얼마로 수정을 해주면 될까요? 요거 요거 백이십오만 원. 백이십오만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그럼 얼마로 나오니?
육십이만 원.
육십이만 오천 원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수정하세요. 육십이만 오천 원 이렇게 육십이만 오천 원으로 수정이 되는 겁니다. 육십이만 오천 원. 그래서 영세율까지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거야. 자, 정리할게. 이제 여기 봐봐. 기한후신고 그대로 다 입력하고 나면 가나 다가 나와요. 가가 매출세액, 나가 매입세액, 다가 납부세액이에요. 요 납부세액 갖고 계산을 하는 거야. 일반 무신고니까 육십구 번이에요. 육십구 번에 요걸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천삼십만 원. 네, 이십 퍼센트 곱하기 일 마이너스 감면율이, 그쵸? 일 개월 이내는 오십 퍼센트 감면이니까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해주시면은 백삼만 원 입력해 주시면 돼요. 납부세는 똑같이 천삼십만 원 입력하고요. 얘는 입력하면 얘는 자동으로 계산이 돼요. 영세율도 한 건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영세율도 이억 오천만 원 공급가액 입력해 주는 거예요. 영세율은 세액이 없잖아요. 그쵸? 영세율은 세액이 없으니까 공급가액 입력해줘요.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백이십오만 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근데 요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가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얘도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얘가 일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면 얘도 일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얘가 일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면 얘도 몇 프로? 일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똑같이 가는 거라고요. 똑같이. 자, 그것만 기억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와서 틀리면 안 되니까. 감면율은 얘가 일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얘도 얼마라고요? 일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얘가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얘도 얼마? 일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렇게 같이 적용이 된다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보시면 다음 자료를 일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를 작성을 해라. 밑줄 쳐봐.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에 밑줄 쳐주시고요. 또 써. 뭘 쓸 거야? 거기다가는 동그라미 일 번. 사천팔백만 원 미만 간이 과세자와의 거래. 사천팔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와의 거래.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이 번. 접대비 승용차, 접대비 승용차, 교통비 입장권, 교통비 입장권, 사업과 무관한 것은 입력하지 않는다. 사업과 무관한 것은 입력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갈라보자. 첫 번째 거는 기업 업무 추진비니까 X.
두 번째 거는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 간이과세자니까 동그라미, 세 번째 것도 동그라미, 네 번째 거는 교통비니까 X. 결국은 두 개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밑에 사업용 카드 결제분은 모두 우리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어? 유월 십팔일 날 결제한 거는 유월 십팔일이 뭐죠? 업무용 컴퓨터 사용 거죠. 삼성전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고 나와있죠? 그러면 얘도 X. 왜냐면 세금계산서 우선이거든요. 세금계산서 우선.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어, 삼성전자도 입력하면 안 돼. 얘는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결국은 손칼국수 하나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네요. 손칼국수 하나만. 현금영수증 받았다고 나와 있죠? 들어가 봐요. 시월부터 십이월. 아니지. 일기 확정이잖아. 사월부터 유월이지. 그지? 일기 확정이니까 사월부터 유월 들어가서 날짜란에, 날짜란에 손칼국수 오월 삼일. 오월 삼일. 구 번은 현금영수증 받았으니까 일 번에 현금. 공급자에서 에프 이 번 손칼국수. 그 다음에 카드 회원번호는 입력할 필요 없죠? 현금영수증에 카드번호가 있을 이유가 있어 없어? 없잖아요. 현금영수증에 카드번호가 있을 수가 없어요. 금액은 얼마? 삼만 원. 공급가액이 삼만 원. 그래서 부가세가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야? 삼천 원. 그렇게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어려운 거 아니야. 자, 첫 번째 접대비니까 X. 마지막 건 교통비니까 X. 그럼 두 개만 입력하면 되는데 세 번째 거는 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으니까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X. 결론은 하나만 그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 문제 삼 번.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부가세 이기 확정신고 기간에 수출실적 명세서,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발급 명세서를 작성을 해라. 매입 매출 연필명 생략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같이 수출실적 명세서 들어가 볼까? 이기 확정이니까 시월부터 십이월로 들어가서 시월부터 십이월 들어갔으면은 수출신고 번호 선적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 유에스 달러고요. 환율을 입력할 때는 하나밖에 없죠. 천삼백 원 하나밖에 없어요. 외화금액도 이만 달러, 금액은 이천육백만 원 하나밖에 없습니다. 거래처명은 생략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거래처명은 생략한다. 수출실적 명세서 작성을 했죠. 그 다음에 홈택스에서 조회한 구매확인서 및 전자세금계산서 관련 거래가 나와 있습니다. 빠져나와서 바로 밑에 빠져나와서 바로 밑에 자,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발급 명세서로 들어가서 구매확인서 선택하시고 서류 번호는 뭐라고 그랬죠? 피케이티 이공이오 일이일일 팔팔팔 나와 있는 거 있죠? 그쵸? 그거 적어주시면 되고요. 발급일은, 발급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 날짜입니다. 종목은 밑에 세금계산서 보면 가전 이렇게 나와 있잖아. 가전. 거래처는 에프원 눌러서 인생테크, 그 다음에 금액이 얼마입니까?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작성만 하는 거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작성해 주시면 돼요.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